저는 살이 약간 있는 쇼호스트입니다. 절대 깡마르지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 여기 팔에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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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살짝 이게 탄탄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이게 털렁거려.
두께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팔에 이렇게 딱 내리면 이게 이렇게 붙으면서 뒤에가 이렇게 튀어나오면서 앞에까지 이게 보이잖아요.
이제 관리 들어갑시다.
이게 너무 괴롭거든요. 일단 사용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요. 요 젤을 발라주시는데 요 젤이 너무 좋은 게 뭐냐면 바르자마자 되게 시원해요. 나 아무것도 안 해.
성분.
요거 관리할 시간 없으시면 젤만 바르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나는 좀 시간이 돼. 한 5분이라도 돼. 10분이라도 돼 하면 보이세요?
우와.
와.
바깥쪽에 있는 내 피부뿐만이 아니라 내 안쪽에 있는 살 있죠?
그쵸.
그거까지 빨아들여서 얘를 평평하게 얘가 밀어주는 거예요.
아니, 혜령 씨 보세요.
네.
여기가 진짜 혼자 쭉 가다가 직선으로 여기서 혼자 이렇게 둥그래.
꾹! 네, 동그래.
그렇죠.
여기다가 해주시면 돼. 집중 여기,
여기, 거기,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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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사실은 저는 겨드랑이까지 가요. 겨드랑이까지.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거기까지 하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거기 외에 몸의 쓰레기통이라고 하는 림프가 여기에 있거든요.
하수라고 해서. 맞아요.
여기까지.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근데 사실은 나는 다리 긴 바지 입으면 돼, 긴 치마 입으면 돼, 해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사실 팔뚝이라.
팔뚝.
네.
여름에는 팔뚝 관리 많이 하실 텐데 요것만 딱 하고 가잖아요. 한 번만에 탄력 생기는 거 느껴보실 수 있고.
그쵸, 그쵸.
네.
저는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복부도 바디도 벼락치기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 자, 1차 벼락치기 젤을 발라주세요.
네. 네.
이렇게 시원하게 워낙 펩타마이드 성분 같은 미국 직수의 성분이 들어있고요.
아우, 시원해.
이것도 괜찮지만 이왕이면 같이 쓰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 습관이 바뀌었어요. 아침에 딱 일어나면 그냥 속옷 차림으로 거울 앞에 딱 서요. 그리고 요거 바르고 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마치 탄력 운동 시켜주는 것처럼 막혀있는 부분이요. 이렇게 탄력으로 짱짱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렵냐? 그렇지 않거든요. 심지어 이렇게 다 움직여.
어머, 진공력 보세요.
요거.
흡입력
야,
와,
보세요.
대단하죠?
와.
나이 낳고 나면 아무리 관리 잘한다 그래도 탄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네.
그쵸. 여자들이 얼마나 배가 많이, 10달, 10개월째 되면 얼마나 많이 부풀어
흐물흐물해요. 그렇죠.
근데
그렇죠.
있는데.
제가 런칭 때부터 우리 은영 씨 배를 봤잖아요.
봤잖아요.
남이 봐서 느껴질 정도로 달라졌어요.
와. 아니, 벌써 여기가요.
야, 좋다.
저 방송하고 나면 선배, 뭐 친구, 후배들한테 문자 와 있어요. 언니, 진짜 그걸로 했어? 제가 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복근이 살짝 이렇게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아니, 왜냐하면 여기가 운동이 계속
어머, 이거 봐.
어머,
되니까
와, 이게 중학교.
어머.
여기에 볼록 있었던 무언가들이 이렇게 날아가서 훅!
정리된다, 정리되는.
훅! 그쵸? 매끈해지면서 저는 개인적으로요.
탱탱해.
래핑한 느낌 같다고.
네, 저는 요거 있죠. 요거 한번 제가 스스로 이렇게 해서 곡면 헤드 딱 끼워놓고 딱 발라놓고 집에서 이거 한번 딱 한 다음에 요거 본전 뽑았다. 한 번만에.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드니까 이런 부위가 여기가 진짜 두툼해지면서 심지어는 딱 속옷 입은 그 아래로 이렇게 흘러내리기 시작하는데 공감하시죠?
볼록.
네.
여기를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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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돌아가면서 이렇게 한 바퀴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 군데 여러분 빼놓지 않고 하셔야 되는 게 우리 뒷모습 잘 못 보거든요. 근데 엉덩이 바로 밑에 있는 엉밑살이라고 하는데 거기는요, 나이가 들면 점점 다리 짧아진다고 얘기하거든요. 거기다가 해주세요. 탄력감, 팽팽한 느낌.